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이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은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가 옥에 갇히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복음이 전하는 곳곳에서 성도들을 향한 박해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전하고 있는 분위기는 그런 여러 가지 박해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했다는 내용이 아니라 오히려 부흥을 맛보았다는 분위기입니다. 박해와 핍박에도 불구하고 결국 복음을 증거하는 성도들의 삶이 승리하는 삶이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헤롯 왕의 박해가 기록이 됩니다. 먼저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라고 기록을 합니다. 야고보와 요한 이 두 형제는 예수님에게 주의 우편 자리와 좌편 자리를 달라고 요구했던 제자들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에게 주의 우편 자리, 좌편 자리를 달라고 요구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물으시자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마시는 잔 그리고 받는 세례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는 것이었죠. 야고보는 정말 그런 대답처럼 알고서 그렇게 대답한 것은 물론 아니겠지만 그 대답대로 이 사도들 중에서 일 호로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은 사도가 이렇게 순교를 당한 것은 대단히 큰 일인데 오늘 이 성경에서는 이 사실을 아주 간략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는 정도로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스데반의 순교보다도 훨씬 간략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의미들이 있겠지만 중요한 것 한 가지는 사도의 순교가 교회의 성장에 방해 요소가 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순교하는 그 일이 복음 전파의 걸림돌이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성경의 여러 부분들을 보면 이와 같이 핍박이 있을 때 혹은 순교하는 일들이 있을 때에 오히려 복음 증거가 더 활발하게 일어나는 계기가 되곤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서 나오는 베드로의 투옥 사건도 같은 맥락입니다. 헤롯이 야고보를 죽였을 때 유대인들이 대단히 기뻐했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헤롯이 이 베드로도 잡아서 야고보처럼 그렇게 사형을 집행할 계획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무교절 기간이 겹쳤기 때문에 이 기간이 끝난 후에 유월절이 지난 후에 사형을 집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제 옥에서 나와 사형을 당할 그 전날 밤에 주의 사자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고 쇠사슬을 벗어지게 하였습니다. 육 절 말씀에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칠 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그렇게 하여서 옥문도 저절로 열리게 되고 베드로는 안전하게 옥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건들 후에 성경은 갑작스런 헤롯의 죽음을 기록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야고보도 순교를 당했고 베드로도 옥에 갇혔지만 천사의 도움으로 풀려나왔고, 그런 이야기 이후에 이제 갑작스럽게 헤롯이 벌레에게 먹혀서 죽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헤롯의 박해로 인해서 순교를 당한 사람도 있었고 옥에 갇힌 사람도 있었지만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악한 영향을 끼치지 못했고 오히려 박해를 하던 헤롯은 죽임을 당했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더욱더 많아졌습니다. 이것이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지금 이 코로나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아주 귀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기 힘든 상황과 또 여러 가지 사회적 분위기로 인해서 교회들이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심으로 결국에는 교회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는 환경의 변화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릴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왜 박해하냐고 따질 일도 아닙니다. 오히려 변함없이 교회와 성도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야 할 것은 기도하는 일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어려운 시기에도 무엇에 더욱더 관심을 두어야 할지를 우리가 잘 깨달으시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고 박해와 핍박이 있는 그 세대 가운데서도 정말 말씀 위에 바르게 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일교회가 정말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오늘 이 하루를 그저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에, 서로 사랑하는 일에, 정말 우리 성도가 해야 할 아주 본질적인 이 일에 헌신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환난과 핍박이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힘쓰고 서로 사랑하기에 힘쓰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실 때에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 속의 교회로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 한일교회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가득 채워 주옵소서. 또 말씀의 사역 가운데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 있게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예배와 일상의 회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금요일 기도 제목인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담당하는 이현수 목사님, 박미선 부장님, 교사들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아이들을 통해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영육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국내의 예담 제작교회와 가평 기쁨교회, 또 보안지역인 네팔과 또 코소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구역 모임과 금요 축복 기도회가 활성화되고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의 재정과 관리와 행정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건강한 재정 운영을 위해서 우리 교회 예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선교, 교육, 구제에 사용할 수 있도록 믿음과 환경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집중력 있는 예배를 위하여서 필요한 모든 음향, 난방, 강단 시설들을 개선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 주옵소서. 또 원활한 예배와 지역사회를 위한 주차 문제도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위하여서 이 시간 마음을 모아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